안녕하십니까, Joey쌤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내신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어, 본문을 아주 빠르게 십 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해석해 드리는 건데요. 본문을 읽고 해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나 문법적 주요 사항들을 필기하시면서 들으셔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켜놓고 구경만 하시거나 듣기만 하셔도 반복해서 보고 들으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암기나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자, 여기는 능률 양 칠과 본문이고요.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 살짝 보고 갈 거고, 바꿀 수 있는 거 파란색, 바꿀 수 없는 거 빨간색입니다.
Korean Waves.
한류.
Today, we are meeting Korean Waves, the winner of this year's K-pop Dance Festival in London.
자, 우리는 Korean Wave를 만날 것이고요. 동격의 컴마인데 잘 안 나와요. 네, 그리고
Here is John, the leader of the dance team.
이 컴, 동격 컴마 잘 안 나와요. 네, 어쨌든 존이래요. 존이 주어라서 is를 쓰는 겁니다. here are 쓰면 안 돼요. 그리고
Would you please tell us about the special features of your dance?
이게 이제 원래는 will you please tell us인데 would you를 쓰면 공손해집니다. 이때 feature는 특징. 그래서 우리에게 특별한 특징을 말해줄래? 그래서
Sure. We love the hot beat of K-pop.
우리는 케이팝의 핫한 비트를 좋아한대요. 네, 뭐 건드릴 게 없니? 이렇게. 그리고
We love the soft moves of traditional Korean dances too.
자, 우리는 한국 무용의, 전통 한국 무용의 부드러운 움직임을 또한 좋아합니다. 여기 이 또한을 바꿀 수 있는 말이 이, 이걸 파기하고 여기다가 이제 also를 집어넣어도 똑같아져요. Also 이렇게 넣어도 we also love 이렇게 해도 돼요. 자, 그리고
We want to put them together and create rhythmic waves.
자, 여기서 want 다음에는 to부정사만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 to put을 이 to put을 putting을 써서는 안 됩니다. Putting 금지. 이렇게. 그리고 want 다음에 put인데, 그래서 want 다음에 뭐 그들을 모으고 싶다, 리드믹한 웨이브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put, create 이렇게 두 개로 걸어놨어요. 네, 병렬.
You rap in Korean. Do you speak the language?
네, 너는 한국어로 마, 랩을 하는데 너 그 언어 할 수 있냐 하냐. Can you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Yes, but my Korean is not very good.
어, 내 한국어는 한국어 실력 그렇게 좋진 않아.
I'm studying it at the Korean Cultural Centre U K, but it's not easy.
자, 나는 그것을 Korean을 한국 문화센터에서 배웠어. 영국에 있는. 그러나 그것은 쉽지 않아.
You must be interested in not only Korean music, but also the Korean language.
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어, 일단은 이번 단원에서 나왔던 must 다음에 be를 쓰면 뭐뭐임이 틀림없다 돼요. 뭐뭐임이 틀림없다 이런 뜻이 되죠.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 진짜 하고 싶은 말은 B에 있는 거야. 한국 음악뿐만이 아니라 한국 언어도 관심이 있는 게 틀림없다. 이거를 B as well as A라고 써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You must be interested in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에 Korean language를 먼저 쓰시고 as well as를 쓴 다음 Korean music을 뒤에 넣어도 똑같은 문장입니다. 이렇게 자리를 바꿔도 됩니다. as well as를 이용해서.
You bet. You know what?
You bet 이거는 어 물론이죠 이런 뜻이에요. 원래는 걸어도 돼 이런 뜻이죠. 어 내기해도 돼. 내가 한국 언어를 좋아한다는 쪽으로 걸어.
The centre had a special week on famous Westerners in the Korean Empire last month.
어 센터가 특별한 주를 가졌어요. Famous Westerner에 대, 이 오- on은 대해서예요. 이 원래 이제 about 자리죠. About 써도 돼요. 그리고 네. In the Korean Empire에 대해서 지난달에. 그리고 그게 뭐냐?
One of them was Ernest Bethell.
그들 중 한 명이 어니스트 베설이었는데 어, 이때 them은 유명한 Korean Empire에 있었던 유명한 Westerner 서부인. 음.
Ernest Bethel had a deep love for Korea and Korean culture, didn't he?
어니스트 베설은 한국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가졌대요. 한국 문화에 대해서. 그렇지 않나요? 요걸 이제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고 학교 선생님이 조금 강조하셨더라고요. 이 had를 가지고 didn't he를 쓴 거야. 네, 여기서 이제 학교 선생님이 hadn't he 같은 거 쓰면 틀립니다. 네. 이때 had는 진짜 동사기 때문이죠. 진짜 동사.
Yes. He was born in Bristol, not far from here.
어, 그는 브리스톨에서 태어났고 전치사 꼭 in 써야 돼요. 다른 거 쓰면 안 돼요. 뭐 at이나 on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너무 넓어, 브리스톨이라는 장소가.
I learned that he founded Daehan Maeil Shinbo, a newspaper in Korean and English.
자, 나는 배웠는데 그가 설립했다는 사실을 배웠어요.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학교 선생님이 요거를 found로 슬쩍 바꿔놓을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그럼 발견한 게 아니잖아. find는 found, found고 found는 found는 founded, founded니까 매일신보를 설립한 겁니다. 그래서 founded가 돼야 되고, 그리고 뭐 이건 안 낼 것 같긴 한데 had founded도 써서는 안 돼요. 이거 역사적 사실에는 대과거를 쓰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He loved the Korean language and culture, and so do I.
이 so do I가 도치 구문인데 어쨌든 그는 Korean culture를 좋아해. So do I, 나도 그래 이거죠. 이 do가 love를 현재형으로 잡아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So do I가. 그러니까 I love the Korean language and culture too. 요 놈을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리고
That's cool. You're going to come to Korea for the final round, aren't you?
자, 저 그거 멋지군요. 당신은 come to Korea for the final round. Final round를 위해서 한국에 오죠. 그렇지 않나요? 여기서도 지금 어, 부가의문문을 쓰고 있는데 요 놈을 가져와 가지고 aren't를 만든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선생님들이 요, 요런 걸 할 거예요. 그죠? Don't you 이런 거. 아니면 won't you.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써야 돼요. 얘가 be동사를 썼으면 우리도 be동사를 씁니다. 아, 이게 또 부정이면 긍정이고 긍정이면 부정이라 are you? 또 안 돼요. 네, 이런 거 안 돼요. 낚이지 마세요. 네, final round에는 꼭 the가 붙어야 돼요. 왜냐면 하나밖에 없으니까.
Absolutely.
당근이지라는 뜻이에요. Absolutely가 당근이에요.
We're now polishing our moves.
Polishing은 원래 광을 내다 이런 뜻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좀 다듬고 있어 뭐 이런 뜻이죠.
We are looking forward to the final round, visiting the country, and enjoying the hot energy of K-pop and K-food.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Looking forward to는 이 to가 to부정사가 아니거든. to부정사가 아니라서 이 to 다음에는 명사만 써요. 그래서 이게 엄청 기대하고 있다는 뜻인데, 그래서 명사 일 번 이거 봐. ing를 쓰잖아. ing를 쓴다고. ing를 쓴다고 이렇게 ing를. 그래서 요 ing를 이렇게 visit를 쓰거나 enjoy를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 to는 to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이기 때문에 ing만 써야 돼요. look forward to ing 이렇게 써야 돼요. 자, 그리고 인터뷰어가
I wish you good luck.
어, 저 행운을 빈다.
What places do you want to visit?
어떤 장소를 너는 방문하고 싶니? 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왜냐 want 뒤에 있으니까. 그리고 또 want는 visiting을 안 돼. 아이고, 빨간 걸로 해야 되는데. Visiting은 안 돼요. 네, ing는 안 받아줘요.
My first stop will be Insadong.
나는 인사동이야.
I've heard that there
그 stop은 원래 정류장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 사람이 버스가 아니니까 내가 처음에 갈 곳 뭐 이런 거지.
are many fun activities to do there and lots of street food to enjoy.
자, 여기서 이제 나는 들었다. 이 there, 이때 내가 들으, 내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들었던 적이 있다. 이런 뜻이고, 이때 there are를 쓰는 이유는 activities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가가지고 동사 만든 겁니다. 이거 is로 바꾸면 안 돼요. 왜냐면 activities거든. 여기 복수명사로. To do 이거는 activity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 학교에서는 이걸 낸다는 겁니다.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요거 구분하는 거. 그리고 there는 인사동을 얘기하고 lots of street food to enjoy. 즐길 음식 이렇게 요걸 낸다는 거야.
I'd like to go on a hanbok photo shoot and try tteokbokki.
야, I'd like to는 want to랑 똑같아요. 완전히 같아요. 그래서 I want to 이렇게 써도 되고 이때 go랑 try는 이 to부정사의 식구들이야. 이게 같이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요 try 자리에 trying 같은 걸 써놓을 거거든요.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동사원형 and 동사원형 형태로 걸어야 되고요. 한복 포토샷도 하고 떡볶이도 먹어볼 거래요.
Then I hope to stop by Namdaemun Market.
남대문 마켓도 들릴 건데 이게 hope to 다음에 to stop 쓰죠. 명사적이야. 요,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want 다음에 to부정사지. 어, 이십이 번에 여기. <laughs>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랑. 네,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당연, 어, want가 그랬듯이 여기도 stopping을 쓰면 안 돼요. Hope도 ing는 싫어해. To부정사만 받아줘요. 그리고 아, 밑에도 있네. 어차피 이십육 번에.
I want to pick up character socks and popular Korean goods for my sister.
자, 나는 pick up character socks를 고를 것입니다. Popular Korean goods for my sister. 여기서 이제 want 다음에 pick up 나왔죠. 이것도 명사적 용법. Picking은 안 돼요. 이거 한 번만 얘기할게요, 이번에는. 그리고 내 sister를 위해서 이 굿즈는 상품.
They must have a wide selection there.
음.
I hope
예, wide selection 넓은 선택권이 있을 거야. 그러기에 틀림없어. Must는 이번 과의 문법이죠. 뭐뭐임이 틀림없다.
you find some nice ones.
야, 좋은 거 찾길 바란다.
Thank you for being with us today.
어, thank you for 다음에는 이거 ing만 써야 되죠. Be 쓰면 안 되죠. 전치사니까. 네, 아까 to 다음에 ing 쓴 거랑 똑같이.
Thank you.
어, 꼭 thank you. 네, 여기까지가 능률 양현권 칠 과 본문입니다. 자,
Joey쌤의 공부톡톡.